구월 이십칠일 안식일, 그가 위대한 이유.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그 누구도 침례자 요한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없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낮은 사람이라도 침례자 요한보다 더 위대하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요한은 어떻게 위대한 사람이 되었나? 그의 마음은 유대 나라의 교사들이 산더미처럼 쏟아내는 전통을 외면하고 하늘에서 주신 지혜를 향해 열려 있었다. 그리스도의 선발 주자라는 숭고한 사명을 위해 침례 요한이 예루살렘의 학교에서 민족의 위인들과 어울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았다. 그는 광야로 갔다. 광야는 인간의 관습과 교리가 그의 생각을 좌우할 수 없는 곳이자 하나님과 아무런 방해 없이 교제할 수 있는 장소였다. 침례 요한은 태어날 때부터 성령이 충만했다. 자기 시대의 부패한 영향력에서 벗어나 살 수 있는 사람을 꼽으라면 다름 아닌 침례 요한이 그런 사람이었다. 그럼에도 그는 전혀 자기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았다. 자연스러운 애정에 발목 잡히지 않도록 그는 친구, 친척들과 떨어져 지냈다. 유혹받는 곳에 쓸데없이 찾아가지도 또 사치와 심지어 편리한 삶 때문에 안일해지거나 욕구를 채우기에 급급해져 신체적, 정신적 힘을 빼앗기는 상황을 초래하지 않았다. 그는 광야에서 자신을 궁핍과 고독으로 내몰았고 거기서 하나님의 위대한 책인 자연을 탐구하며 장엄하신 그분에 대한 신성한 인식을 유지할 수 있었다. 광야는 온전한 도덕성을 갖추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늘 간직하기에 적합한 장소였다. 그리스도의 선발주자인 요한은 악한 대화나 세상의 더러운 영향력에 자신을 노출시키지 않았다. 양심이 거기에 영향을 받아 죄를 그다지 죄스럽게 여기지 않게 될까봐 우려했기 때문이다. 차라리 그는 광야를 집으로 삼기로 선택했다. 거기서는 주위 환경 때문에 감각이 왜곡될 일이 없었다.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그 누구도 침례자 요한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없다면서 그리스도께서 칭송하신 그의 모본에서 우리는 무언가를 배워야 하지 않을까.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그 누구도 침례자 요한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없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낮은 사람이라도 침례자 요한보다 더 위대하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중국의 조재림, 김보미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교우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